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디어 타오바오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이번 영상이 타오바오 주문하고 기다리고 이러는 동안 꽤나 길어졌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기다리게 해드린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이제 초여름, 한여름까지는 아니고 초여름까지 이제 제가 입을 만한 옷들을 많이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가 꽤나 크다 보니까 아우터도 욕심이 조금 많이 생기더라고요. 얇은 아우터들이. 그래서 이번 영상도 저랑 취향이 비슷하신 분들은 꽤나 만족하실 만한 상품으로 많이 들고 왔으니까요. 여러분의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이제 출발을 해볼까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상품은 요 체크 린넨 자켓입니다. 요즘 제가 데일리로 굉장히 자주 입고 있는 상품 중에 하나예요. 요 상품은 요즘 한국 쇼핑몰에서도 굉장히 자주 보이는 디자인의 상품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국 쇼핑몰이랑 똑같은 건지 한번 찾아봤는데 우리 한국 쇼핑몰은 여기 어깨에 패드가 있어서 조금 더 아빠 자켓 입은 느낌? 오버핏에 가까운 느낌이었다면 요 타오바오는 사이즈가 굉장하게 다양했어요. 스몰부터 X라지인가? 2X라지인가? 까지 사이즈 폭이 굉장히 다양해가지고 몸에 맞게 이렇게 핏되게 입으실 수도 있고 아니면 자기보다 한 치수 up해가지고 약간 오버핏으로도 입을 수 있는 자켓이에요. 저는 M 사이즈로 구매를 했는데 오버핏인데 약간 핏되는 오버핏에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다음에 만약에 구매를 하면은 한 치수 up해서 라지로 구매를 할 예정이에요. 이 상품은 보라색이랑 카멜 색깔 이렇게 두 가지가 나와 있었는데 제가 원래 주문을 보라색으로 했어요. 근데 색상이 잘못 와가지고 이 카멜 색상으로 왔는데 그래도 핏이랑 이런 게 다 만족스러워서 그냥 입고 있는 상품이에요. 얘 소재를 제가 정확하게 파악을 못했는데 아마 린넨에 가까운 소재이고요. 그래서 너무 비치지도 않고 그랬다고 덥지도 않고 바람도 잘 통하고 그리고 가벼워서 아주 더운 한여름까지는 무리겠지만 에어컨 바람 밑이나 그리고 햇빛 가리는 이 용으로도 한 여름까지는 충분하게 입으실 수 있는 상품이에요. 이 상품은 더블 단추로 디테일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허리춤에 포켓이 다 돼 있어요. 포켓 깊이도 꽤나 깊어서 간단하게 립스틱이나 카드 지갑 정도는 충분하게 소지하실 수 있을 만한 깊이이고요. 그리고 가슴 쪽에 있는 이 포켓은 페이크예요. 그래서 그냥 디자인으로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뒷모습을 보시면 그냥 민자인데 이렇게 뒤트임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사소한 디테일도 같이 가지고 있는 상품이에요. 제가 오늘도 입고 와서 지금 소매가 이렇게 접혀 있는데 이 소매는 이렇게 풀어보시면 단추 디테일이나 이런 게 아무것도 없는 그냥 민자예요. 그래서 자신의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스타일 내셔서 롤업 하시거나 그냥 기본으로 입으셔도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상품이 타오바오에서는 조금 가격대가 있는 상품이었거든요. 그래서 168위안으로 29,000원 정도 하는 상품인데 요 핏, 디자인, 소재, 마감 처리, 이 모든 게 다 아깝지 않을 정도의 상품이어서 저는 추천드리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우리 린넨 자켓은 제가 가격대를 좀 아무리 저렴하게 찾아봐도 한 3만원 후반대는 조금 줘야 조금 있더라고요, 괜찮은 거를. 그래서 요 정도 가격대에 요 퀄리티면은 저는 아주 만족을 해서 여러분께도 추천을 드리는 상품이에요. 네, 다음은 요 반팔 린넨 자켓이에요. 제가 요번에 자켓에 되게 꽂혔는지 여름용 자켓을 굉장히 조금 많이 구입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아우터만 한 3개? 3개 정도를 준비를 했어요. 그다음 두 번째는 요 린넨 반팔 자켓인데 제가 작년부터 반팔 자켓을 입고 싶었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생각보다 너무 센 거예요. 그래서 미루고 미루다 요번에 타오바오를 하면서 찾게 된 상품인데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상품이에요. 요 상품은 제 예상하는 건데 아마 한국 동대문 의류인 것 같아요. 이 한국 동대문 의류가 오히려 역으로 중국에 수출을 해서 판매를 하는 느낌? 그래서 여기 보시면 Made in Korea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믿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그냥 받아봤을 때는 퀄리티가 아주 타오바오 같지 않고 굉장히 만족스러워요. 요 집 상점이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가격 대비 퀄리티가 꽤나 좋은 상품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이 옷 마음에 드셔서 구경하실 때 거기 상점 안에 있는 다른 상품도 한 번쯤은 보셔도 아주 좋을 만한 그 상점이에요. <laughs> 일단 얘는 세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오렌지, 화이트, 네이비 이렇게 세 가지 중에서 저는 제일 무난한 네이비를 선택을 했고요. 요거는 어깨 패드가 따로 있어요. 이 어깨 패드가 따로 있는데 이 어깨 패드도 그렇게 어깨가 부해 보이지 않고 이제 각을 이렇게 딱 잡아줘서 오히려 조금 더 세련되고 어깨가 날씬해 보이는 느낌을 가진 상품이고요. 근데 얘 하나의 패드 단점이 있다면 패드가 이렇게 실로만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옷이 얇다 보니까 입을 때 이렇게 패드가 구겨지거나 막 이렇게 울렁울렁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패드 입으실 때 잘 잡고 이렇게 입으셔야 조금 옷 매무새를 한 번 더 체크를 해야 할 자켓인 것 같아요. 이 자켓은 이렇게 원버튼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이 원버튼으로만 이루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포켓도 이렇게 달려 있어서 이것도 간단한 가벼운 것만 이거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꽤나 푹푹 처지는 재질이어가지고 가벼운 그 립스틱 정도만 넣고 다니셔야 될 것 같고, 이 뒷모습은 그냥 완전 민자예요. 민자. 트임도 없이 그냥 민자인 상품입니다. 이 상품의 구성품이 하나가 더 있는데 요 바로 허리끈이에요. 이 허리끈을 옆에 보시면 이렇게 넣는 데가 있거든요. 여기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둘러서 자기의 허리에 맞게 이렇게 단추를 넣어가지고 스타일 낼 수 있는 상품인데, 저는 이렇게 스타일 내는 것보다 그냥 민자로 입는 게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요거는 가끔 쓰지 않을까? 그래도 요 구성품까지 있는 자켓인 거. 그리고 소재는 엄청 시원한 재질, 찰랑거리는 린넨 느낌의 소재인데 이거는 한여름까지도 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한여름까지도 면보다는 훨씬 이게 더 시원할 것 같아서 안에 그냥 끈나시만 입고 요거 하나만 걸치고 청바지나 슬랙스나 이렇게 입으면 꽤나 아주 자주 입게 될 만한 상품인 것 같습니다. 이 상품은 125위안이고요. 한 21,700원 정도 하는 상품이에요. 2만원 초반대에 요 정도 퀄리티고 요 정도 핏이면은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좀 강력 추천에 들어갈 만한 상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린넨 반팔 자켓 이런 거 하나 구매 원하셨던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구매를 해보셔도 꽤나 만족하실 만한 상품이에요.
다음은 요 노란 반팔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제가 한국 쇼핑몰에서 보고 찾아보고 구매를 한 상품이거든요. 한국 쇼핑몰에서 그 모델분이 워낙 이쁘시긴 하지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입고 계신데 좀 정장 느낌도 나고 캐주얼 느낌도 나고 두 가지를 다 연출을 할 수 있는 상품이다 싶어서 막 찾아봤다가 이렇게 구매를 하게 된 상품입니다. 얘는 일단 소재감이나 핏이나 박음질 다 만족스러웠던 상품인데 지금 딱 입고 끝을 내야 될 상품인 것 같아요. 이 한여름까지는 전혀 통풍이 안 되는 재질이어가지고 좀 더울 것 같아서 초여름 7월 초까지는 아주 뽕을 빼고 빨리 입어야 하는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넥라인 카라가 따로 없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 상품인데 이 앞에 핀턱이 이렇게 잡혀 있어가지고 더 사람이 라인을 조금 더 만들어줘서 되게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외로 좀 많이 만족을 했던 상품이에요. 색상이 너무 튀어서 제 얼굴에 색감이 안 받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잘 맞아줘서 아주 감사했던 상품입니다. 얘 뒷모습 보셔도 아무 무늬는 없지만 여기 절개 라인이 이렇게 다 허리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잡아줘가지고 훨씬 더 진짜로 많이 날씬해 보이는 디자인을 가진 상품이에요. 제가 근데 이 상품을 받고 여기 보이시나요? 오염? 이 오염이 있어서 엄청나게 씻고 닦고 했는데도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가격대에 만족을 하고 조금 있다가 보내줘야 할 것 같은 아이예요. 얘는 전체적인 모든 건 다 만족스러웠어요. 핏도 그렇고 색감도 그렇고 소재도 보시면 약간 지지미 원단이라고 해야 되나? 막 그렇게 더운 소재가 아닌데 안에 이렇게 안감이 덧대어 있다 보니까 여기서 되게 땀이 안 통해서 더울 것 같은 느낌의 자켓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여름에 하객룩으로도 괜찮고 또 데이트룩으로도 괜찮고 여러모로 다 두루두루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얘는 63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10,800원? 11,000원 정도? 많이 잡아봤자 11,000원 하는 상품인데 아주 가격 대비는 good인데 오염이 군데군데 조금 있는 거? 요거는 아주 아쉬운 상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제가 원피스로도 코디를 해보고 그리고 청바지랑도 코디를 해보고 했는데 오히려 슬랙스랑 입었을 때 조금 더 빛을 발휘하는 아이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요런 색감 있는 자켓도 한번 구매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참고해서 구매하시면 한 번쯤은, 한철은 또 잘 입어질 수 있는 만한 상품인 것 같아요. 다음은 요 반팔 점프수트예요. 점프수트. <laughs> 제가 요런 점프수트 하나 정도는, 점프수트 하나를 입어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한 뭔가 귀염귀염한 피스는 안 나왔지만 여행 갔을 때 한 번쯤, 한두 번쯤은 입을 수 있을 만한 상품이라서 들고 와봤어요. 얘는 일단 가격이 67.32위안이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11,700원 정도 하는 상품이었는데 입었을 때 이 미디가 너무나 짧아서 불편하거나 그리고 단추가 길이감이 안 맞아서 불편하거나 이런 건 전혀 없이 편하게 맞았던 상품인데 저한테 좀 많이 안 어울리는 느낌을 받았던 <laughs> 상품이에요. 그래서 그냥 비행기 탈 때나 좀 편하게 여행 갈 때, 그리고 이동이 조금 많이 길어져서 좀 편하게 할 때 그때 입고 다니면 아주 좋을 상품이에요. 얘는 블랙 컬러 있고 요 컬러가 있었는데 저는 요 컬러로 선택을 했거든요. 근데 이 베이지 컬러 치고 딱히 크게 비침이 막 심한 편은 아니어가지고 그냥 스킨 색깔 속옷 착용하시고 입으셔도 무방한 상품이에요. 요거는 박음질도 그렇고 소재도 그렇고 핏감도 다른 분들이 입으면 이쁘실 <laughs> 만한, 그래서 모든 전체적인 면에서는 만족을 했던 상품이고요. 다만 제가 상상했던 핏이 안 나와서 조금 아쉬웠던 <laughs> 상품입니다. 요거는 포켓이 이렇게 가슴팍에 이렇게 두 개가 자리 잡혀 있고요. 그리고 다 단추로 되어 있어요. 단추로 이렇게 앞을 여며가지고 입는 스타일인데 요 센스 있게 단추도 한 번 더 가려줄 수 있는 요 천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반바지 뒷모습도 이렇게 포켓이 다 달려 있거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laughs> 저 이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막 냉큼 구매를 했는데 이 허리가 너무 벙벙해서 그런가? 이 허리를 한 번쯤 가디건이나 니트로 잡아주고 입으면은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통으로 빡 입으니까 제가 안 입어봤던 스타일이라서 그런지 조금 많이 어색했던 상품이에요. 근데 이런 상품 좋아하시거나 또 이런 상품 한 번쯤은 도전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전체적인 건 다 괜찮아요. 박음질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다 괜찮아서 한 번쯤은 도전해볼 만한 상품이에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주머니도 달려있거든요. 귀엽지 않아요? 이렇게 주머니도 달려있고 요 바지랑 이 소매 끝은 다 롤업처럼 얘네들이 미리 이렇게 박음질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흘러내릴 염려도 없고 그냥 이렇게 딱 고정이 되어 있어서 훨씬 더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디자인을 한 번쯤 도전해보셔도 저는 나쁘지 않다 생각하기 때문에 역시 타오바오는 도전하는 맛으로 하는 거니까 한 번쯤 입어보고 싶으셨던 분들은 추천을 하는 상품입니다. 다음은 롱 원피스입니다. 제가 이 롱 원피스는 요즘 자켓을 제가 좀 많이 샀으니까 자켓이랑 여기저기 좀 코디하면 이쁠 것 같아가지고 안에 그냥 깔끔한 흰 색깔 롱 원피스를 입고 싶어가지고 구매를 하게 된 상품입니다. 제가 원래 여기 허리 쪽에 상체 쪽에 살이 많다 보니까 허리 쪽이나 그다음에 가슴 쪽 여기 밴딩 있는 거를 선호를 안 하는 편이거든요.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밴딩이 그냥 디자인처럼만 잡혀있지 몸에 이렇게 붙은 느낌의 밴딩이 아니어서 구매를 했는데 요 밴딩이 몸에 완전 딱 붙는 밴딩이에요. 그래서 저는 엄청 부해 보이더라고요, 옷을 입었을 때. 근데 이게 나름 그래도 가슴 선 끝에 있으니까 그나마 조금 날씬해 보일 수 있을 만한 밴딩이었는데 저는 그래서 핏이 조금은 아쉬운 상품이었어요. 그리고 전체적인 이 박음질도 제가 보여드리려고 안 잘랐는데 이런 박음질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고 어깨선도 뽕이 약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저처럼 어깨 넓으신 분들은 약간은 어깨가 많이 넓어 보이실 수 있다는 점 요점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기장이 엄청 롱이에요. 진짜 제가 162 기준에 거의 발목까지 왔으니까 엄청나게 롱한 기장이고요. 다만 얘의 아주 장점은 이렇게 안감이 길어요. 안감이 길어서 비침 염려가 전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안감이 길은 점은 엄청나게 좋았으나 이 밴딩이 저에게는 아주 조금은 불편한 상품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요거는 가끔은 자주 입어질 것 같아요. 여기 전체적인 디자인이랑 그 다음에 소재감이나 이런 거는 다 괜찮거든요. 근데 이런 저에게의 핏감이 조금 아쉬워서 그냥 자켓 안에는 어차피 안 보이니까 그렇게 해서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은 입어지겠죠? <laughs> 네, 다음은 크롭 기장의 맨투맨인데요. 요 맨투맨은 원래 반바지, 청 반바지랑 제가 같이 입으려고 이렇게 색깔을 요색이랑 소라색 두 가지를 구매를 했던 상품이에요. 이 상품은 팔 길이도 길고 이제 기장이 짧다 보니까 손을 조금만 들어도 진짜 배가 다 보여요. 허리가 거의 가슴 밑에까지 다 보여서 안에 나시를 입던지 아니면 그냥 조심해서 여름에 이렇게 입어야 될 상품인 것 같아요. 요거는 앞에는 그냥 기본 요 문자 무늬인데 뒷모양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어서 아주 귀여운 상품입니다. 이 상품은 어깨가 제가 조금 넓은 편은 원래 크롭을 잘 안 입는데 색감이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는데 생각보다 어깨가 그렇게 넓어 보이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크롭 기장이다 보니까 자주 손을 갈 것 같진 않고 그냥 여름에 가끔 이렇게 입을 수 있을 만한 상품입니다. 얘 박음질이랑 이런 거는 다 괜찮았고요. 색감도 괜찮고 이 시보리도 나름 짱짱하니 괜찮아요. 그리고 안에는 약간 이렇게 수건 재질처럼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막 까끌까끌하지도 않았고 맨살에 입었는데도 그냥 무난하게 부드럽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이고요. 두께도 너무 두꺼운 상품이 아니어가지고 한여름에도 입을 수 있는 상품입니다. 제가 <clears throat> 이거를 소라색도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세상에, 여보세요? 이거 백프린팅 돼 있죠? <laughs> 불량이 왔어요. 불량이. 이거 불량이 왔어요. 두 개를 다 그냥 등짝을 갖다 박아놔가지고 얘는 입을 수가 없어요. 도저히 이 어깨, 이 넥라인이 아주 그냥 엉망진창이어가지고 이 소라색은 아예 입을 수도 없이 버려야 되는 상품이에요. 그래서 이 집 옷 구매를 만약에 이게 마음에 드셔서 구매를 하시면 검수하는 과정 한 번 더 꼼꼼하게 해달라고 배대지나 이런 데 요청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그냥 사진으로만 이렇게 찍어서 받았는데 그냥 잘 왔다 생각을 하고 받았더니 이 모양 이 꼴로 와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얘는 가격이 38.98위안으로 한 6,700원 정도 하는 가격이었거든요. 그래서 6,700원 정도에 요 정도 퀄리티고 가격이면 다 괜찮은데 요 불량이 하나가 와가지고 아주 6,700원을 날려버린 아주 안타까운 맨투맨이에요. 그래서 요런 크롭 기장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색감도 이뻐가지고 이 소라색도 이쁘고 요 살구색도 이쁘거든요. 그래서 아주 만족하실 만한 상품인 것 같아요. 네, 다음은 요 바지예요. 반바지. 요즘 저의 거의 진짜 완전 데일리용으로 진짜 잘 입고 있는 반바지입니다. 제가 이제 한 해 한 해 나이를 먹고 나니까 짧은 기장의 반바지를 도저히 못 입겠는 거예요. 못해도 무릎에서 거의 한 5cm? 딱 그 정도까지만 올라와야 될 것 같은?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된 바지고요. 얘는 좀 많이 오버핏이에요. 바지 자체가. A라인 중에서도 조금 많이 펑퍼짐한 A라인의 느낌의 바지인데 그런 피스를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의 펑퍼짐한 바지입니다. 이 바지는 따로 사이즈 선택 없이 이렇게 요즘 단추로 이렇게 사이즈 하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단추로 사이즈를 하는 상품인데 이 바지가 허리가 엄청 크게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보통 좀 바지를 크게 입는 편이어가지고 M 사이즈인데 거의 M의 라지에 가까운 느낌의 바지를 많이 입거든요. 근데 이 두 번째 칸에만 했는데도 제가 지금 이 바지를 총 3개 구멍이 있는데 이 3개 구멍이 있는데 이 두 번째 칸에 해도 커요. 허리가. 거의 한 30, 단면, 허리 단면으로 한 37, 8 정도에 되는 느낌? 그래서 요 제일 안쪽까지 해야 한 36, 35 그런 느낌이어가지고 원래 스몰 입으신 분들은 많이 크실 상품이고요. 그냥 M 사이즈에서 라지, 최대 거의 X 라지까지도 나름은 가능할 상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 받았을 때 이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조금 냄새 빼는데 한 이틀 정도는 밖에다 그냥 이렇게 많이 걸어 두셔야 하는 상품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생겼고 앞에는 그냥 무난한 청바지인데 색감도 저는 이쁘고 저는 원래 오버핏 전체적인 걸 좋아해가지고 이런 A라인의 큰 바지를 그냥 입고 싶었어요. 어차피 편하게 입는 거. 그래서 아주 아주 요즘 만족하면서 너무너무 잘 입고 있는 상품이에요. 얘는 39위안이고 6,700원 정도 하는 상품입니다. 너무 기장이 짧은 거 말고 이제 긴 거 찾으시거나 허리도 조금은 편하게 여유 있게 조절하면서 입으실 수 있는 걸 찾으시는 분들한테 아주 아주 만족하실 만한 상품이에요. 요것도 저는 강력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다음은 요 가방입니다. 요즘 요런 조그만한 청가방 되게 많이 <laughs> 들고 다니시더라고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저도 냉큼 구매를 하게 된 상품인데 사이즈는 작아요. 엄청 미니한 사이즈인데 그래도 가까운데 왔다 갔다 하시거나 소지품 많이 안 들고 다니실 때는 충분하게 소지하실 만한 크기의 사이즈이고요. 이 상품은 다 가격대가 너무 착했어요. 얘가 19.99위안으로 한 3,400원 정도 했던 상품이거든요. 3,400원인데 나름 요 가방 끈의 퀄리티도 나쁘지 않고요. 박음질도 괜찮고요. 그리고 안에도 괜찮고 안에 속 보조 가방도 있는, 있을 건 다 있는 요 구성품의 상품입니다. 근데 다 아쉬운 점이 요 똑딱이라든지 뭔가 매무새할 만한 게 없어요. 이게 다거든요. 그래서 소지품을 조금 어느 파우치 이런 식으로 담아가지고 가지고 다니셔야 될 것 같고요. 낱개로 이렇게 다니시다가 혹시나 이렇게 떨어뜨릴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거는 조금 아쉬웠던 상품이에요. 근데 프린팅도 그렇고 퀄리티가 3,000원짜리 퀄리티 같진 않아요. 그냥 조그만하게 가볍게 들고 다니기 딱 좋은 정도? 그래서 저는 요즘 요거 그냥 가까운 마트 갈 때도 들고요. 친구 앞에 잠시 만날 때도 들고, 그래서 여러모로 잘 써질 것 같은 상품이에요. 네, 제가 준비한 타오바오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음에 드신 상품이 있었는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이제 좀 있으면 금방 또 엄청 더워질 것 같아가지고 이제 한여름 옷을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우터나 이제 요런 종류보다는 반바지, 반팔, 나시 요런 라인으로 이제 차츰 찾아서 많이 검색하고 찾아가지고 많이 소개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